자, 다음은 기체 A와 B가 반응하여 기체 C를 생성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 해서 또 반응식을 어떻게 줬니? A 플러스 B, B가 2C가 된다. 뭐 전부 기체죠. 그죠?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표를 보니까 지금 반응 전후 기체에 대한 자료를 뭘 줬어? 지금 전체 기체 부피는 얘는 지금 전부 미지수로 줬고, 그치? 부피 변화량은 뭐 잡을 수가 없겠네요. 그죠? 근데 또 뭘 줬어? 반응물의 전체 질량, 그 다음에 남은 반응물의 전체 질량, 요걸 줬죠? 그치? 그러니까 반응물의 질량 변화를 준 겁니다. 이게 반응물의 질량 변화. 맞죠? 자, 첫 번째 자료에서는 지금 뭐야? 10g 빠졌지? 그치? 네, 두 번째 실험에서는 지금 얼마나 빠졌어? 역시 10g 빠졌어. 그쵸? 근데 세 번째 실험에서는 몇 g 빠졌니? 24에서 4로 갔으니까 20g 빠졌네요. 그치? 자, 요거 가지고 우린 분석할 수 있다, 그지? 1과 2는 뭐다? 똑같은 반응을 했다. 그치? 근데 3는 뭐다? 더블로 반응했다. 자, 요거를 우리가 바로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 건데, 자, 여기서 근데 전체 기체 부피를 지금 전부 다 미지수로 줬단 말이야. 그쵸? 자, 전부 다 미지수로 주고 지금 뭘 줬다고? 남은 반응물의 질량이랑 반응 후 전체 기체 부피를 줬어. 그치? 자, 그러면은 요걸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실험 1, 그 다음에 실험 2, 다음 실험 3가 있는데, 자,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만약에 실험 1에서 한 개 빠지고 B개 빠지고 그 다음에 두 개 나왔다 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오케이? 1대 B대 2니까. 그러면 명백하게 실험 2에서도 지금 어떻게 됩니까? 실험 2에서도 한 개 빠지고 B개 빠지고 그 다음에 두 개 나와야 될 거야. 일단은. 왜? 질량 변화가 똑같으니까. 그치? 근데 실험 3는 어떻게 돼? 더블로 반응해야 되지. 그치? 더블로 반응해야 되니까 두 개 빠지고 2B개 빠지고 그 다음에 4개 나온다. 자, 이렇게까지는 일단 잡아낼 수 있겠네요. 자, 그냥 A가 한 개 빠진다고 가정을 한 겁니다. 일단은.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서 준 게 뭐라고? 남은 반응물의 질량을 줬어. 그지? 자, 근데 남은 반응물의 질량을 줬는데 남은 반응물이 우리는 누군지를 몰라요. 얘가 남았는지 얘가 남았는지는 몰라요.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가볼게. 자, 남은 반응물. 남은 반응물의 질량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4g이다, 여기는. 그죠? 여기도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8g이다. 그 다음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4g이다. 지금 이렇게 된 거야. 그치? 자, 그러고 나서 뭘 줬다고? 전체 기체 부피를 줬잖아. 자, 요걸 어떻게 써먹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서 지금 두 개가 나왔잖아. 그치? 자, 두 개가 나왔으니까 일단은 자, 생성물이 여기는 두 개, 그 다음 여기도 생성물 두 개, 그 다음 여기도 생성물 네 개가 되겠네요. 그치? 자, 얘는 지금 4g, 4g, 8g인데 여기서는 개수로 해놨으니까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냥 얘를 일단은 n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오케이? 얘를 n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여기서 전체 기체 몰수, 반응 후 전체 기체 몰수가 어떻게 됩니까? n 플러스 2가 나오겠죠, 여기는? 그쵸? n 플러스 2가 나올 거고 이때 전체 기체 부피가 V다 라고 해놨어. 그치? 자, 근데 두 번째 실험에서는 전체 기체 부피가 2V다 라고 주어져 있거든. 그쵸? 전체 기체 부피가 2V다 라고 주어져 있는데 그러면 뭐가 나와야 돼? 전체 기체 몰수가 2n 플러스 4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얘의 더블이니까. 맞죠? 자, 근데 생성물은 지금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지? 그지? 생성물이 두 개 나왔으니까 남은 반응물이 몇 개? 2n 플러스 2개가 돼야지만 요거 플러스 요거 해가지고 전체 기체 몰수가 2n 플러스 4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실험으로 한번 가볼게. 세 번째 실험으로 가면은 역시 전체 기체 부피가 2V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 그러면 전체 기체 몰수는 어떻게 떠줘야 돼? 얘는 2n 플러스 4만큼 떠줘야 돼. 맞죠? 근데 생성물이 몇 개야? 4개잖아. 그지? 생성물이 4개니까 얘는 2n개만큼 남아줘야겠네. 그래야 합쳐서 2n 플러스 4가 나오죠. 그치? 자, 일단 여기까지 분석이 될 텐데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누군진 몰라도 n개당 4g짜리야. 그치? 근데 그 밑에를 비교해 보니까 지금 어떻게 돼? 2n 플러스 2당 8g이죠. 얘는 2n당 4g이죠. 자, 요거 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요 녀석과 요 녀석은 어때? 똑같을 수가 없어. 왜? n당 4g이면 n몰당 4g이면 2n몰당 8g이겠지. 그치? 근데 얘는 2n 플러스 2몰당 8g이잖아. 그러니까 얘랑 얘는 일단은 같을 수가 없겠네. 그쵸? 마찬가지. 얘랑 얘도 같을 수가 없어요. 얘는 2n몰당 8g 나와야 되는데 얘는 2n몰당 4g 떴잖아. 그치? 그러니까 아, 얘랑 얘도 같을 수가 없겠구나 라는 거 잡아낼 수 있겠죠. 그치? 자, 그 다음에 문제 조건에서 분자량은 B가 A보다 크다라 그랬거든. 그치? 자, N몰당 4g짜리가 2n몰당 4g짜리보단 크겠죠. 분자량이. 그치? 적은 개수인데 질량이 똑같으니까. 자, 그러니까 아, 여기서 남은 반응물이 누구구나? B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그치? 자, 누군진 몰라도 여기서 남은 애가 B구나. 그치? 그러면은 처음에 뭔진 몰라도 B 플러스 N개만큼 있었겠구나 라는 걸 잡아낼 수가 있겠네요. 그치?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는 똑같은 애겠죠. A 아니면 B인데 얘랑 얘랑 다르고 얘랑 얘랑도 다르니까. 맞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다? 둘 다 A가 될 거야. 그치? 둘 다 A니까 여기는 얼마나 남아야 돼? 2n 플러스 2만큼 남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A가 2n만큼 남아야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치? 자, 그리고 또 요것도 잡아낼 수가 있겠네요. 얘랑 얘는 지금 똑같은 애잖아. 그치? 그러면 똑같은 애니까 8g당 2n 플러스 2면은 얘는 4g이면은 n 플러스 1몰일 거 아니야. 그치? 4g당 2n이죠? 똑같은 애니까 요런 식이 성립을 하겠네. 이렇게 몰수랑 이렇게 몰수는 4g으로 같다라는 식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뭘 구할 수 있어? 아, n은 1이구나 라는 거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지? 자, n은 1이니까 그냥 바로 넣어버립시다. 아, 2개 남은 거구나. 얘는 4개 남은 거구나. 그쵸? 그 다음에 얘는 1개구나. 얘는 그러면은 b 플러스 1이었겠네요. 그치? 자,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완성시킬 수 있는 걸 완성시켜 볼게. 자, 얘가 남았으니까 여기서는 이 녀석이 한 개 반응물이었을 거야. 그치? 그 다음 얘가 4개 남았으니까 얘는 처음에 5개였을 거고 뭔진 몰라도 얘는 처음에 B개만큼 있었겠죠. 그치? 자, 그 다음 2개 남았으니까 4개였을 거고, 그치? 그럼 얘가 한 개 반응물이 돼야 되니까 2B개였겠네. 자, 요렇게 일단은 완성을 시켜봤어. 그죠? 자, 이제 뭐 할 거냐? <clears throat> 자, 남은 반응물의 질량이랑 반응물 전체 질량을 지금 줬잖아. 그치? 자, 반응물의 전체 질량을 가지고 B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어떻게? 자, N이 1이다 라고 나왔죠. N이 1이다 라는 말은 B라는 녀석은 지금 뭐다? 한 개당 4g짜리인 거야. 그치? B라는 녀석은 한 개당 4g짜리. 그 다음 여기서도 N은 1이다 라고 잡아놨잖아. 그치? 그러면은 얘는 어때? 4개당 8g이니까 한 개당 2g짜리겠네요. 그치? 한 개당 2g짜리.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뭐 요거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한 개당 2g짜리잖아, 지금 A는. 그죠? 한 개당 2g짜리인데 5개 있으니까 몇 그램? 10g인 거야. 그치? 근데 반응 전에 반응물 전체 질량이 얼마라고? 18g이라고 돼 있지. 그치? 전체 질량이 18g이니까 얘는 8g만큼 있었어야겠네. 맞지? 자, 8g만큼 있었어야 되는데 B라는 녀석은 한 개당 4g짜리지. 그치? 그럼 8g 있으려면 B는 몇 나와야 돼? 2라고 나와주면 되겠네요. 그치? 아, 계수는 뭐구나? 2구나 라는 것까지 잡았습니다. 그쵸? 자, 그럼 이제 다 완성시킬 수 있겠네. B가 2 나왔으니까 아, 얘는 처음에 얼마나 있었구나? 3개 있었구나.
그치? 그 다음에 B는 2구나. 그 다음 여기도 어떻게 돼? B는 2 나왔으니까 처음에 4개 있었던 거고 이렇게 반응을 한 거구나 라는 것까지 잡아냈습니다. 그쵸? 자, 최종적으로 이제 뭘 물어봤는지 봅시다. B는 구했고요. Z분의 X는 그랬어. 그치? Z분의 X는 그랬으니까 뭔지 봤더니 전체 기체 부피의 B를 물어본 거네요. 그치? 1과 3에서 반응 전 전체 기체 부피의 B. 뭐겠어? 결국에서는 몰수비겠죠? 그죠? 실험 1에서는 A랑 B가 총 몇 몰? 4몰만큼 있고, 그 다음 3에서는 A랑 B가 총 몇 몰? 8몰만큼 있네. 그쵸? 그러면은 Z분의 X 하게 되면은 2분의 1 뜨겠죠? 그죠? 그러니까 B 곱하기 Z분의 X는 뭐가 나오겠다? 1이 나오겠구나. 그죠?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